겨울 덕유산 오픈했습니다. 무주 구천동 주차장입니다. 덕유산에 눈이 내렸다고 해가지고 오늘 바로 달려왔습니다. 어, 저기 정상 부근에는 어, 눈이 좀 보이는데요. 얼마나 왔을래나. 네, 안녕하십니까. 등산하는 윤씨입니다. 어, 지금 산불방지 기간이라 어, 탐방로가 부분 통제된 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무주 구천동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향적봉이랑 설천봉까지 가볼 예정입니다. 어, 지금은 아홉 시 삼십육 분이고요. 산행 막 시작했습니다. 제가 덕유산을 거의 한 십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가물가물합니다. 난이도가 어떤지 사전에 아무것도 찾아보지 않고 그냥 옛 기억으로 찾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 걱정되는 부분도 있어요. 빡세진 않을까. 안녕. 아, 여기가 비파담이라는 곳이래요. 와, 저기 윤슬이 너무 멋있다. 이쪽으로도 향적봉 올라갈 수 있답니다. 이쪽으로 그냥 가볼게요. 아, 백련사까지 한 육백 미터 정도 남았다고 하는데, 어, 이제부터 슬슬 눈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음. 지금은 열한 시 십삼 분이고요. 여기 백련사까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여기 백련사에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 좀 잠깐 들렸다 갈게요. 근데 백련사에서 향적봉까지 지도상에는 어려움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그게 그렇게 크게 힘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완만한 오르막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날씨가 많이 포근하네요. 땀을 안 흘리려고 엄청 쉬엄쉬엄 올라가고 있고요.
아, 그렇게 미끄럽진 않아서 아이젠은 착용하지 않은 상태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 와, 발이, 와, 발이 푹푹 빠집니다. 푹푹 빠져. 야, 앞서가신 분들 발자국 밟고 올라가야 돼요. 오, 야, 야, 이정표. 일단 대피소 쪽에 갔다가 정비하고 향적봉으로 가보겠습니다. 향적봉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정비를 하고 올라갈 예정인데요. 앞에 조망이 정말 끝내줍니다. 이제 지금은 한 시 삼십 분이고요. 여기 향적봉 대피소까지 어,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와, 정말 멋있네요. 야, 저 뒤에 산그림에도 너무 멋있고. 와, 와, 덕유산 향적봉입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오. 이제 설천봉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어? 진짜 예쁘죠? 야, 와, 진짜 예쁩니다. 지금 향적봉에서 설천봉 가는 길이고요. 어, 뭐 설천봉은 곤돌라 타면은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한 오백 미터 정도 가면 됩니다. 아, 길이 너무 예쁘다. 하, 저는 지금 곤돌라를 타고 하산을 하려고 하는데요. 아, 지갑을 가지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배낭에 지갑이 들어있어야 될 텐데. 야, 근데 너무 예쁘죠, 길이. 예보대로 눈이 제법 온 것 같아요. 야, 진짜 너무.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곤도라 편도권은 이만 원이고요. 아마 이게 왕복은 이만 오천 원일 거예요. 아, 편도 조금만 깎아주죠. 편도 너무 비싼 감이 없잖아 있어요. 네, 저는 구천동 주차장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곤도라 타고 내려오니까 그 설천지구에서 여기 구천동 주차장까지 교통수단이 택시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택시비 만 원 정도 지불을 하고 이동을 했습니다. 네, 이 코스로 산행하시는 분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등산하는 윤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